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톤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톤이 지금 천팔백오십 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천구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톤 보시게 되면은 거래대금 양호하게 터져주고 있죠. 자, 톤 같은 경우 얼마 전에 굉장히 큰 폭으로 슈팅이 나왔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백구십오 원까지 올라갔었죠. 그런데 고점을 찍은 다음에 자, 이렇게 큰 폭으로 조정이라는 걸 받았습니다. 자, 고점을 찍은 다음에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하니까 이 톤 종목이 끝난 거 아니냐라고들 많이 말씀하셨는데 절대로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이 없습니다. 이 조정을 견디고 나서야 본격적으로 슈팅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톤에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이 있다면은 절대로 매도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 조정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저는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요. 오히려 물량을 추가적으로 더 확보하는 이런 수단으로 이용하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매수 구간이 온 거예요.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톤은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겁니다. 최근에 급등 나오는 종목들의 특징이 있어요. 자, 어떤 특징이 있냐면 바로 시총이 굉장히 작다는 겁니다. 천억 미만의 종목들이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오죠. 자, 톤 같은 경우도 시총이 얼마예요? 칠백억밖에 안 됩니다. 자, 이 정도 시총이면요, 세력들이 물량을 완벽하게 장악해서 위아래로 흔들 수 있어요. 자, 그러면서 끌어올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세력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 특징은 뭐가 있냐면 바로 대부분의 거래량이 업비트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자, 톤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 업비트에서 무려 구십구 점 일 퍼센트가 나오죠. 자, 이런 특징들을 갖고 있는 종목들이 최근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이 그냥 한 번에 쭉쭉 치고 올라가는 게 절대 아니었어요. 조정이라는 걸 견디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슈팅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 톤은요, 이 조정의 막바지에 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톤이 큰 폭으로 올라갔다가 강하게 조정을 받은 이유는 뭐였냐면 바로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죠. 자, 보시면은 미국이 채용이 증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연준에서 매파적인 발언을 계속해서 쏟아냈어요. 그것 때문에 보시면은 어저께 자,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자, 오늘 나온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자, 뉴욕 증시가 민간 고용이 둔화가 됐다. 금리가 하락을 했습니다. 국채 금리가 하락을 했죠. 그것 때문에 또다시 여러분들 어때요? 어제와는 반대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저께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일시적인 하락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자, 시장은 다시 좋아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톤 같은 경우도 다시 강력한 반등이 나올 거예요. 절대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그러나 절대로 함부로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하신 다음에 톤, 자, 톤입니다. 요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톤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이 전혀 이탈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린 근거가 뭐였냐면, 자, 지난번에 여러분들 굉장히 큰 폭으로 슈팅이 나왔죠. 그런데 하락할 때 보시면 어때요? 거래량이 전혀 없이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시장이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톤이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보다 더 강력하게 조정을 받은 거예요. 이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다시 한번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온다. 왜냐하면 세력들이 전혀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자, 그런데 보조 지표인 이 알에스아이라고 지표로 봤을 때 수치가 여러분들 얼마였습니까? 팔십이 가까이 닿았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는 건 뭐였냐면 이 보조 지표를 잘 활용을 해야 된다. 그래서 팔십과 이십으로 보조 지표, 이 알에스아이라고 하는 지표가 나눠지는데 팔십과 가까이 닿으면은 뭐예요? 자, 조정이 나온다 그렇습니다. 조정. 왜냐하면 밑바닥에 샀던 개미들이 털고 싶어하는 심리적인 선이 팔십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조정이 어김없이 나왔죠. 그러면 이십은 뭐냐면 이거는 여러분들 매수 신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과 가까이 닿을수록 완벽한 바닥권 신호예요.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적용하신다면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톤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강력하게 갈 수밖에 없는 근거가 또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지난번에 여러분들, 자, 굉장히 큰 폭으로 슈팅이 나왔죠. 이때. 자, 여기서 횡보를 진행을 하다가 밑바닥 다지고 어때요? 여기서 굉장히 강력한 슈팅을 쐈습니다. 자, 지금 여기의 차트의 모양과 지금 여기 초반 차트의 모양이 굉장히 흡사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똑같이 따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톤 같은 경우는 완벽한 급등 차트의 모양을 만들어 줬고요. 보시면은 자, 밑바닥을 완벽하게 다진 다음에 여기서 올릴 때 여러분들 보세요. 자, 빨간 색깔이 칠 일선, 초록 색깔이 십사 일선, 그리고 자, 검정 색깔이 볼린저 밴드 중단입니다. 그리고 노란 색깔이 뭐예요? 육십 일선. 모든 선들을 칠 일선이 뚫고 이렇게 올라가 버렸죠. 자, 상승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특징이 바로 발생을 했습니다. 바로 골든 크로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쭉 올라간 거고, 여기서 여러분들 조정을 준 거는 자, 개미들을 떨궈내는 작업을 진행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밑바닥 다진 다음에 슈팅이 강력하게 나온다. 자, 지금 여러분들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지금 지켜줘야 되는 라인은 뭐예요? 바로 천팔백오십 원. 자, 일시적으로 이 천팔백오십 원 라인을 깰 수 있습니다. 자, 어제도 여러분들 깨고 다시 올렸어요. 천팔백오십 원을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 왜냐하면 세력들이 일 차적으로 돈을 굉장히 많이 쓴 구간이 천팔백오십 원까지 올릴 때입니다. 자, 요거 양봉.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반드시 지켜줘야 돼요. 그리고 지켜줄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때 반등이 나올 거예요. 자, 여기 라인을 지켜주고 나면 그 다음에 어때요? 이천 원, 다시 한번 이천 원을 돌파하는 순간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톤 같은 경우 휩쓸려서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어느 구간이 매수 타점인지, 어느 구간이 매도 타점인지, 그리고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하신 다음에 톤, 자, 톤입니다. 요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톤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물량을 완벽하게 장악한 종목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움직임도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자, 세력들의 움직임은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냐? 바로 여기죠. 웨일 알럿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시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수량, 종목명, 금액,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이게 나옵니다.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자, 이렇게 이동하는 게 뭐죠? 매집이죠. 거래소는 매매를 하는 곳, 지갑은 뭐예요? 보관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걸 뭘로 본다? 매집으로 본다. 자, 지금 매집된 모습만 나왔습니다. 매도된 움직임 전혀 없어요. 안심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체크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을 공략해야지만 편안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하신 다음에 톤, 자, 톤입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